자, 안녕하십니까. 승구쎄오의 승구입니다. 오늘은 병원의 서류 관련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이제 환자분들이 가끔은 모르고 그냥 보험회사에서 떼오라니까 또는 왠지 다 필요할 것 같으니까 하고 막 서류 이것저것 달라고 하시는데 서류도 은근히 돈이 들어갑니다. 그 돈도 아낄 겸 필요한 서류만 가져갈 수 있게 제가 잘 알려드릴게요. 자, 우선은 보통은 진료를 보고 또는 검사를 받고 어떤 병원에서 업무를 본 뒤에 나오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줄 수 있는 서류가 있어요. 무료로 줄 수 있는 서류. 그런데 따로 달라는 말을 안 할 경우에는 정말 안 줍니다. 그래서 어떤 것이 필요하다, 줄 수 있는 서류 다 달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주셔야 병원에서도 그거를 이제 인쇄를 해서 주는 겁니다. 그런 서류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 우선 기본적으로 결제를 하고 났으면은 진료비 영수증이 나올 거예요. 근데 그 영수증이 그냥 일반 그 카드 영수증 아니냐 할 텐데 그거랑은 좀 다릅니다. 그래서 진료를 본 상세 내역에 대한 따로 진료 영수증이 나오기 때문에 그거를 꼭 달라고 하셔야지만 그 영수증을 가지고 보험사에 제출을 하셔야 보험비가 나오는 겁니다. 진료비 영수증 또는 따로 영수증도 해주세요. 상세 영수증, 진료비 영수증 이렇게 하면 다 알아듣습니다. 그 다음에 진료비 세부 내역서, 영수증에 다 나와 있는 거 아니냐 할 텐데 세부 내역서가 따로 있습니다. 특히나 보험사에서는 어떤 곳에서는 요구를 하지만 어떤 곳에서는 또 요구를 안 하고 하는데 진료비 세부 내역서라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검사를 하고 진료도 여러 번 봤다, 그거에 대한 진료비 세부 내역서를 달라 그러면은 아주 상세하게 어떤 검사를 했는지 모든 게 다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피 검사를 했고 그거는 얼마고, 물론 본인이 궁금해서 요청을 하셔도 되지만 보셔도 전혀 이해를 못할 겁니다. 사실상 우리가 아는 명칭이 좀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험사에서 요구를 하는 것이면 미리 떼가는 것도 좋습니다. 그 다음에 환자 보관용 처방전. 처방전이 그냥 처방전 아니냐 하는데 오른쪽 상단에 딱 보시면은 약국 제출용이 있고 환자 보관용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그래서 환자 보관용이라는 거는 정말 환자 보관하는 거기 때문에 약국에다 아무리 내도 그걸로는 약을 탈 수가 없어요. 그래서 가끔 가다가 이제 그런 꼼수를 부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좀 더 약을 미리 타가고 싶어서 환자 보관용 달라 그래놓고 약국에 가서 그걸 내시는데 그거 절대로 받아주진 않습니다. 그래서 그 처방전까지 챙기셔야 약에 대한 보험료까지 타가시는 거죠. 이제 처방전에 보통 질병 코드가 적혀 있어요. 근데 왜 이 질병 코드가 필요하냐? 보험사에서는 검사를 했거나 또는 진료를 받는데 병이 없는 사람이다, 그럴 경우에는 보험료를 해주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병 코드, 질병 코드가 꼭 들어있는 거를 가져가셔야 되는데, 이 보통 환자 보관용 처방전에는 그 병 코드가 들어가 있어요. 그 외에는 만약에 특별한 경우에는 보험사에서 진료 상세 내역서를 달라고 할 때 경우가 있어요. 그거 같은 경우는 진료 내역 자체를 뽑아 달라는 건데, 사실은 질병 코드만 있으면 되기 때문에 이 처방전 하나로도 충분합니다. 근데 가끔 가다가 보험사 직원분께서 모르시거나 그럴 경우에는 진료 내역서를 달라고 하세요. 그거는 돈이 들어갑니다. 환자 본인도 좀 조심해야 될 게 본인의 모든 그 진료 기록을 보험사에 제출하는 거라고 보셔야 돼요. 그것도 은근히 위험할 수도 있고 또 그거 가지고 보험사에서는 물고 늘어질 수가 있어요. 당신은 이런 병이 있는데 왜 얘기를 안 해줬냐 하면서 보험료 못 주겠다 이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잘 확인을 하고 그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가능하면 처방전으로 들고 가세요. 환자 보관용 처방전으로. 그 다음에 이제 나오는 게 약국 영수증인데, 약국에서는 마찬가지로 영수증이 발부되게 돼 있어요. 그 경우에는 정말 비싼 약들이 아니고서는 사실은 보험을 받기가 힘들어요. 정말 비싼 약 또는 뭐 특수기구 또는 주사 이런 경우에는 나라에서 뭐 지원해 주는 경우도 있고 보험사에서 지원해 주는 경우가 있는데, 그거를 잘 미리 알고 파악을 하시고, 그리고 뭐 약국에서 타는 약들은 대부분 뭐 감기약, 뭐 배탈약 뭐 이런 거기 때문에 크게 중요하진 않지만 조금 특별한 경우다라고 생각이 되면 한 번씩은 보건소라든가 이런 곳에 꼭 찾아가서 한번 확인을 해보시는 것도 좋아요. 전에 앞에서 얘기했던 무료로 주는 것들은 항상 무료로 주는 게 아니고 진료 후 1회예요. 그래서 진료 당일날 달라고 하셔야지, 한참이 지나고 나서 달라고 하면은 결국은 또 복사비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병원마다 그 가격은 다르지만 그것도 또한 돈 나가기 때문에 사전에 확인을 하시고 미리미리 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큰 돈이 들어가는 것들, 수술, 아니면 큰 검사, 막 MRI 검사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수술 같은 경우는 특히나 여러 가지 서류가 들어갑니다. 사고냐 아니냐부터 해가지고 여러 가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사전에 좀 어떻게 해야 될지 보험사에도 물어보고, 수술 같은 경우는 어차피 날짜가 정해지기 때문에 사전에 물어볼 수가 있습니다. 보험사에서 필요한 서류들이 있으면 수술 후에 수술 확인서, 진단서 등 여러 가지를 먼저 떼갈 수가 있거든요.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진단서예요. 진단서 같은 경우는 진료 소견서 또는 진단서, 수술 확인서 등의 경우에는 비용이 커요. 정말 필요한 것들만 정확하게 알고 가셔야 돼요. 그래서 수술 확인서, 진단서 이런 거는 의사의 소견이 들어가기 때문에 결국 의사가 시간을 내 가지고 작성하는 거기 때문에 최소한 뭐 2만 원서부터 많게는 5만 원까지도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필요한 것만 돈을 내고 <laughs> 들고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입원했을 때도 입원을 왜 했는지가 있어야 되거든요. 보통은 수술 후 입원이기 때문에 수술에 대한 확인서 이런 것이 필요하고, 그리고 입원하기 전 수술 후 진료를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 진료 내역이 있는 증빙이 되는 서류들이 있으면 되고, 처음에 얘기했다시피 뭐 진료비 영수증, 진료비 내역서, 이제 환자 보관용 처방전이 있다면 그거는 바로 당일 그렇게 할 수가 없죠. 왜냐면 입원을 하니까. 입원 다 끝나고 나가서 그때 다 달라고 하시면은 해줄 겁니다. 이제 초진 기록지라고 이제 하는 게 있는데, 사실 초진 기록지는 아까 말씀드린 진료 세부 내역이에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보험사에서 요구하는 곳이 있을 거고 안 하는 곳이 있을 거고, 입퇴원 확인서도 마찬가지로 당일에는 무료지만 병원마다 다 다르긴 하겠지만 뭐 어느 정도 또 금액이 다 있습니다. 그러니까 병원에서 나오는 서류들은 그때그때 달라 하지 않으면 웬만하면 다 돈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두 가지는 무조건 그냥 들고 나오세요. 진료비 영수증, 환자 보관용 처방전. 약이 안 나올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초진기록지 이걸 달라고 하셔야 되고, 만약에 정말 한 내용이 많았다 그럼 진료비 세부 내역서까지 세 개는 무조건 챙겨 가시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환자로서 기본적인 그래도 지식은 안고 가야 이렇게 손해를 안 볼 수 있다라는 거 미리 알려드리고요. 자, 오늘은 서류 관련된 얘기를 했는데요. 혹시라도 또 궁금한 게 생기시거나 이런 거는 댓글로 한번 남겨주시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